목수국은 정원에 심기에 참 좋은 식물인 것 같습니다. 아주 큰 풍성한 꽃이 여름부터 가을까지 오랫동안 피며 내한성이 우수하여 겨울철 노지월동이 가능하고 여름철 강한 햇빛에서도 잘 견디며 가지치기만 잘해주면 아주 많은 꽃이 풍성하게 달립니다. 그리고 삽목이 아주 잘 되는 편이라 번식도 잘 된답니다. 올 4월에 삽목했는데 한 달 만에 새잎이 이렇게 많이 났었지요. 새순 삽수한 것도 새잎이 모두 올라왔어요. 이렇게 봄에 삽목한 수국은 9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노지에 옮겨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옮겨 심기를 못했더니 화분에서 크게 자랐네요. 지금까지 저처럼 옮겨 심기를 못했다면 노지로 옮겨 심는 것보다는 화분에서 겨울을 나게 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지금 시기에 옮겨 심기가 위험한 이유. 뿌리 활착 기간 부족. 10월 말 이후에는 땅속 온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. 새로 옮겨 심은 식물은 뿌리가 내리기 전에 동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봄에 삽목한 목수국은 1년차라 아직 조직이 약하므로 겨울 한파에 노출되면 쉽게 얼거나 말라 죽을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관리해야 합니다. 1. 화분 그대로 두기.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덜 부는 곳에 놓아둡니다. 화분 속 흙이 얼지 않도록 단열재 등으로 화분을 감싸줍니다. 2. 물주기. 겨울에는 흙이 마르지 않게만 유지합니다. 너무 자주 주면 뿌리 부패 우려가 있습니다. 비료는 주면 안되고 봄까지 그대로 둡니다. 옮겨 심기 좋은 시기는 다음해 봄 3, 4월경에 새싹이 트기 전 땅이 풀리기 시작할 때가 최적기랍니다. 이 시기에 옮겨 심으면 뿌리가 안정적으로 활착하고 여름에 꽃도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은 화분에서 겨울을 보내게 하고 내년 봄에 노지에 옮겨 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수국은 가지치기 방법과 시기, 그리고 관리하기에 따라 꽃의 풍성함이 달라집니다. 지금의 작은 정성이 내년의 풍성한 꽃을 만듭니다. 정원에서 행복한 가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